치매 걸린 쥐한테 이 버섯을 먹였더니 죽어가던 뇌세포가 다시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자들도 믿기 어려워했던 이 결과, 지금부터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우리 뇌는 평생 변화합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부위는 나이가 들수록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씩 작아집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후부터는 이 속도가 더 빨라진다고 하죠. 해마가 작아진다는 건 단순히 깜빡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기억을 만드는 능력 자체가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더 심각한 건 뇌세포들 사이의 연결고리가 끊어진다는 겁니다. 뇌세포는 서로 가지처럼 뻗어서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걸 신경돌기라고 부릅니다. 나이가 들면 이 신경돌기가 점점 가늘어지고 끊어지면서 정보 전달이 느려지고 결국 기억력과 판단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문제는 한 번 손상된 뇌세포는 재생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의학계에서는 예방이 최선이라고 강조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특정 자연물질이 손상된 뇌세포의 재생을 도울 수 있다는 거죠. 그 주인공이 바로 노루궁뎅이버섯입니다. 노루궁뎅이버섯은 하얀 털이 노루궁둥이처럼 혹은 사자갈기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예로부터 중국과 일본에서는 산삼버섯이라 불리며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단순히 맛있는 식재료가 아니라 뇌와 신경 건강에 도움이 되는 약용버섯으로 말이죠. 그런데 현대 과학은 이 버섯의 어떤 점에 주목했을까요? 바로 헤리세논과 에리나신이라는 특별한 성분 때문입니다. 이 두 성분은 노루궁뎅이 버섯에만 존재하는 독특한 물질인데요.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뇌에는 엔지에프, 즉 신경성장인자라는 단백질이 있습니다. 이건 뇌세포가 자라고 연결되고 살아남도록 돕는 일종의 뇌영양제예요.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엔지에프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런데 헤리세논과 에리나신은 우리 몸이 엔지에프를 더 많이 만들도록 자극합니다. 마치 끊어진 전선을 다시 연결하듯 약해진 신경세포를 복구시키는 거죠. 이천십삼 년 말레이시아 대학교 연구팀은 이걸 실험으로 증명했습니다. 알츠하이머 병에 걸린 쥐에게 노루궁뎅이버섯 추출물을 투여했더니 놀랍게도 손상된 뇌세포 주변에서 새로운 신경돌기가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 죽으면 재생이 안 된다고 알려진 뇌세포가 실제로 회복의 조짐을 보인 겁니다. 이 연구는 국제학술지에 실렸고 이후 전 세계 과학자들이 노루궁뎅이버섯 연구에 뛰어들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동물 실험만 있는 걸까요? 아닙니다. 인간 대상 임상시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호주 퀸즐랜드 대학교에서 획기적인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경도인지장애, 그러니까 치매 전 단계로 진단받은 노인 여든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한 그룹은 십이 주 동안 노루궁뎅이버섯 추출물을 매일 먹었고 다른 그룹은 가짜 약을 먹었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노루궁뎅이버섯을 먹은 그룹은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평균 십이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더 중요한 건 엠알아이 뇌 영상 검사에서 실제로 해마 부위의 활동이 증가한 게 확인됐다는 겁니다. 가짜 약을 먹은 그룹은 변화가 거의 없었고요. 이건 단순한 플라시보 효과가 아니라 실제로 뇌에 변화가 생긴 거였습니다. 일본 츠쿠바 대학의 이천이십 년 연구도 비슷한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오십에서 팔십 세 성인을 대상으로 십육 주간 노루궁뎅이버섯을 섭취하게 했더니 단어 기억력과 논리적 사고 능력이 유의미하게 개선됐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섭취를 중단한 후에도 사 주 정도는 개선 효과가 유지됐다는 겁니다. 이는 일시적인 효과가 아니라 뇌 구조 자체에 긍정적인 변화가 생겼다는 걸 의미합니다. 노루궁뎅이버섯의 효능은 기억력 개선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첫 번째, 강력한 항산화 효과입니다. 한국식품연구원이 이천이십일 년 발표한 분석 결과를 보면 노루궁뎅이버섯의 폴리페놀 함량과 항산화 능력이 표고버섯의 세 배 이상이었습니다. 항산화라는 건 우리 몸속의 녹을 제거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뇌세포가 손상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산화 스트레스거든요. 두 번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노루궁뎅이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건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서 바이러스나 세균과 싸우는 능력을 높여줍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노루궁뎅이버섯이 장건강 개선과 염증 감소에도 도움이 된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세 번째, 기분 개선 효과도 있습니다. 우울감이나 불안감을 줄여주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뇌의 염증을 줄이고 신경전달물질의 균형을 맞춰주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생노루궁뎅이버섯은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재배가 까다롭고 유통기한도 짧거든요. 그래서 추천하는 건 분말이나 추출물 형태입니다. 캡슐, 정제, 파우더 등 다양한 제품이 시중에 나와 있는데요. 중요한 건 표준화된 추출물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헤리세논이나 에리나신 함량이 표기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하루 섭취량은 오백 밀리그램에서 삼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대부분의 임상연구에서 일에서 삼 그램을 사용했고요. 섭취 시간은 아침 공복이 가장 좋습니다. 따뜻한 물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더 높아지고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최소 삼 개월, 가능하면 육 개월 이상 지속해야 효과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뇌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으니까요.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버섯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섭취를 피하셔야 하고요. 혈액응고제나 당뇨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전문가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뇌 건강은 미리미리 지키는 게 핵심입니다. 증상이 생기고 나서 대응하면 이미 늦을 수 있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린 노루궁뎅이버섯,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특별히 궁금한 음식이나 건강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